자, 그러면 시간이 X축이 시간의 변화에 따라서 이 오차가 만약에 0.1이다. 그럼 0.1, 0.2니까 1.1에서 0.9 사이 들어오면 정상 상태를 봤을 때 이 정상 상태까지 오는 거를 TS를 정착 시간인데, 정착 시간. 요 TS를 정착 시간이라고 해. 자, 그러면 과도응답 해석은 뭐냐니까 이 정상, 여기부터까지는 정상 상태가 되는 거예요. 정상 상태. 다시 말하면 정착 시간을 지나고 나서부터는 뭐라고? 내가 정상 상태 오차 범위 내에 목표치가 왔기 때문에 요걸 정상 상태라 하고, 그러면 정착 상태 요 동안을 과도 응답이란다. 과도 응답. 정상 상태가 가기 전에 단계를 뭐란다고? 과도 응답이란다. 그래서 TS를 정착 시간이란다. 정착 시간. 알겠죠? 그럼 포를 빵 쏘았을 때 최대 변위가 되는 게 있겠지. 이 YP를 최대 변위란다. 최대 변위. 이게 시험 물어볼 수도 있다. 과도 응답에서 이 그래프를 줘주고 YP가 뭐냐면 YP는 최대 변위지. 최대 변위. YP는 뭐다? YP는 최대 변위다. 최대 변위. 최대 변위. 자, 그러면 최대 변위가 오는 이때까지를 최대 시간이란다. 최대값 시간, 최대 시간, 최대값 시간이란다. TP. 이게 물어볼 수가 있다. TP를 뭐란다고? TP를 최대값 시간. 최대값까지 오는데 온 시간이죠. 그죠? 내가 포를 빵 쐈다 그러면 포가 제일 멀리, 포신이 가는 거예요. 탄환 말고. 알겠죠? 포신이 쫙 간 거라지. 포신이 움직이고 포탄은 멀리 날아간 거고. 어쨌든. 자, 그러면 최대 변위가 있고, 이걸, 자, 요거 MP가 있대, MP. MP를 overshoot를 한다 그랬죠. Overshoot. 정상 상태로부터 제일 변위 올라간 걸 overshoot라고, overshoot. 이런 거를 제어해야 된다고, 제어. Overshoot. 알겠지? 용어 정의가 놓을 수 있다고. 그러면, 자, 목표값의 50%까지 도달하는 거를 지연시간이라고 합니다. TD를 지연시간. 자, 그럼 지연시간이 뭐냐 물어보면 목표값의 50%가 되는데 걸린 시간을 뭐란다고? 지연시간이란다. 지연시간. 알겠죠? 그럼 자, 그럼 TR은 뭐냐? 이게 자체가 물어보다. 과도응답 해석에서는. 자, TR은 자, 목표치의 10%부터 90% 상간에 걸린 시간이야. 여기 있지? 목표치의 10%부터 90% 사이에 걸린 시간. TR을 상승시간한다. 상승시간.
그러니까 목표치의 10%부터 10%에서 90% 가는데 걸린 시간을 뭐란다고? 상승 시간이란다. 상승 시간. 자, 어쨌든 요 앞에 단계, 이 가도응답에 대해서 해석하는 걸 뭐란다고? 가도응답 해석이라 한다. 그럼 대표적으로 뭐가 있겠노? 우리가 포를 빵 쏘았는데 포가 이렇게 포신이 나갔다가 다시 돌아오면서 정상 상태까지 오겠지, 떨림이. 그 포에 대한 해석을 할 때는 이 가도응답이 중요한 거예요. 가도응답. 응?